지금 딱 궤적이 좋았어. 와, 눈물 난다, 야, 눈물 나. 이렇게 내려오면 되는데 봐봐. 이렇게 오는 이유가 뭐가 뭐다고 생각해? 내가 왜 이래? 하고 얘하고 상하체가 분리가 안 돼서 그래. 클럽이 탁 했을 때 얘가 여기서 이 헤드가 내 이 샤프트 있잖아. 샤프트하고 분리가 돼. 분리 시켜버려. 그냥 얘만 떨어져 나가라고. 샤프트에서 분리되게. 늦었던 클럽 헤드가 내 손을 추월시키잖아. 뭐 그냥 탁 틀어주는데 네 몸을 딱 돌려준단 말이야. 어떻게 해야 돼? 그렇지. 여기서. 그렇지. 이것만 계속 연습하라니까. 지금 봐봐. 엄청 예쁘게 잘 가네. 저 가는 거 봤어? 나는 눈물 나도록 기분이 좋은데 너는 눈물이 안 난다. 너도 기쁘지 않아?
안구건조증.
안구 건조증이요? 에이, 이런 건조증 같은 데 눈물을 발했으니 되겠냐? 그래서 여기 전화, 여기 전화할 때 여기서 조심해. 그렇지. 그래. 오, 정말 아름다워. 봐봐. 이런 정말로 세계적인 선수들이 갖는.